8월 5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아시아 증시는 미국 경기 침체 공포로 큰 하락을 겪었습니다. 비트코인은 5만 달러를 이탈, 코스피는 2500선 붕괴되고 니케이 지수는 12% 급락했습니다. 크게 하락을 했던 만큼 기술적 반등과 상승을 이어갔는데요. 이렇게 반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난 7월 고용지표발 경기 침체 우려 속에 시장이 과도하게 위축된 여파였는데, 지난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소폭 둔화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해소되자마자 미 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. 차트 분석으로는 8시간 봉과 12시간 봉은 W 패턴을 만들고 있고 4시간 봉은 2파 상승까지 나온 것으로 해석됩니다. 어느 정도의 조정을 걸치면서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. 저는 8시간 봉에서 W 패턴 만드는 조정 구간, 1차 매수는 56,500달러, 2차 매수는 54,500달러에서 롱을 잡을 것 같습니다. 과한 욕심을 부리면서 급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면 좋은 투자가 안 될 수 있습니다. 항상 차분하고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